그래서 오늘 저하고 제일 친한 유진쌤하고 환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 도수치료 편을 준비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예스병원 물리치료사 박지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예스병원 물리치료사 조유진입니다. 어휴, 서울예스병원이 낳은 유튜브 스타 박지환 선생님 아니세요? 조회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아니에요. 설마 아직 안 보신 분 계신가요? 영상 한번 보고 오실게요. 유진쌤은 물리치료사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저는 2년차 됐어요. 저희 입사 동기잖아요.
<laughs> 맞아요. 저희 이 일이 참 보람되면서도 참 어려운 일 같아요. 이거 물리치료사가 되고 나서부터 이제 주변의 친구, 지인분들, 가족분들이 이제 도수치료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환자분들께서 자주 물어보시는 단골 질문들이 좀 많으세요.
먼저 첫 번째, 도수치료가 뭔가요, 유진쌤?
네, 도수치료는 이제 환자 치료사 간의 1대1로 들어가고 이제 약물이나 수술 없이 손으로 직접 치료하는 건데요. 일단은 손상된 관절 각도를 정상 범위로 회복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척추나 이제 관절 같은 걸 손으로 자극해서 틀어진 관절을 바로잡아서 통증을 완화시키는 치료입니다. 만성 통증이나 운동장애, 체형 변형 같은 걸 교정하는 치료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수치료는 손이 메인으로 좀 진행이 되긴 하는데 가끔가다 이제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근막 이완하거나 아니면 척추의 관절 움직임을 더해주기 위해서 이런 도구들을 같이 사용하면서 치료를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네, 두 번째로는요. 환자분들이 몸이 좀 찌뿌둥할 때마다 가끔 마사지를 받으면서 몸이 좀 가벼워진다고 하시잖아요. 그럼 도수치료랑 이제 마사지랑 좀 차이점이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가장 큰 차이점으로는 마사지는 치료 목적이 아니고요. 그리고 근육만 단순하게 풀어주는 효과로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 일시적인 통증 감소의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또다시 통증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에 반해서 도수치료 자체는 이제 치료 목적으로 통증의 원인을 정확하게 진단을 해서 그에 맞춰진 치료를 좀 진행이 되기 때문에 몸 전체의 기능이 이상적으로 움직여지게 만드는 치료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도수치료만으로 통증이 줄어들고 혹시 증상이 많이 좋아질 수 있나요?
도수치료는 이제 보존적 치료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수술처럼 이제 몸속의 통증을 직접 치료하는 것은 아니고, 그래서 도수치료로 100% 낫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제 근생리학이나 근골격 이제 해부 생리학을 통해서 응용을 치료하기 때문에 저희가 통증을 완화시켜서 일상생활에 적용하게끔 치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진쌤이 이제 치료해드린 환자분들께서도 많이 좋아지셨나요?
네. 대다수 분들은 도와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통증 강도가 조금 높으신 분들은 좀 재활 기간을 길게 잡거나 아니면 원장님의 진료를 통해서 시술이나 수술적을 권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진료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네 번째 질문입니다. 그럼 도수치료를 얼마나 받아야 좋아질 수 있을까요?
수술 부위나 종류에 따라서 다르지만 저희는 약 3개월 정도 재활 기간을 필요로 하고 있어요. 이제 통증이 감소했다 해도 이제 갑자기 통증을 일으키는 동작이 반복되면 다시 재손상을 나타날 수 있으시니까 저희는 좋은 움직임이나 통증 완화를 위해서도 3개월 정도는 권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환자분들께 일주일에 2번, 3번 이렇게 오시다가 주기를 조금 늘려서 이제 치료를 받자고 저는 권장을 해드리는 편이고요. 그러다가 2주, 3주, 한 달이 지나고서도 통증이 없고 일상생활에 문제가 없다. 그러면 그때는 원장님 진료를 통해서 치료 종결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도수치료를 받고 나서 집에 갔는데 오히려 더 밤에 욱신욱신하고 아프다고 하는데 이거 괜찮은 건가요?
네, 아무래도 굳어있던 근육을 자극이 되면서 혈관이 확장되고 혈류량이 증가되게 되는데요. 이러한 현상들 때문에 통증이 나타날 수도 있고 몸살처럼 아플 수도 있어요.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보니까 2, 3일 동안은 좀 통증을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그 뒤로는 오히려 좀 통증이 없고 가볍다고 느끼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도수치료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혹시 도수치료를 받을 수 있는 나이 제한이 있나요? 성장기 아이들이나 이제 어르신들도 받을 수 있는지 좀 궁금해요.
일단 나이에 맞는 치료 방법이 따로 있기 때문에 나이는 크게 상관없고요. 특히나 이제 성장기 아이들 보호자분들 같은 경우에 가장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는 성장판 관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성장판 관련해서 키가 안 크지 않을까 많이들 걱정을 하시는데요. 이제 도수치료는 근육과 움직임에 이제 불균형적인 것을 해소를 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유진쌤이 요즘 이제 입원 환자분들 관련해서 치료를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요즘 고령 환자분들이 이제 수술을 많이들 받고 오시는데 좀 치료하는데 좀 어떠실까요?
아무래도 고령의 환자분들은 뼈가 좀 약해지다 보니까 골다공증 문제도 좀 많으세요. 그래서 저는 좀 압을 세게 들어가지 않고 혈액순환 위주로 풀어주는 느낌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령의 환자더라도 좀 그 환자분들에 맞게끔 치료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가끔 치료받을 때 이제 뚝 하고 이제 뼈 소리가 나는데 아프지는 않대요.
네.
근데 이거 괜찮은 건가요?
네, 아무래도 뼈가 빠져있는 상태거나 어긋난 상태면 이제 소리가 날 수 있는데요. 치료를 받다 보면 관절이 유연해지면서 그런 소리는 점점 줄어들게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도수치료에 대한 궁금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해가 잘 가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혹시 더 어려운 내용 있으시거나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이나 병원에 오셔서 상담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